저 늘이에요. <laughs> 어떻게 그 자들 잤나 모르겠네요. 어. 차한잔 하시죠. 어. <laughs> 오늘은 양력으로는 1월 31일. 어, 1월도 다가요 이제 마지막 날이야. 내일이 2월 초, 2월 1일이에요. 음역으로는 1월 10, 10일, 어? 어, 1월 10일이에요. 요일로는 화요일. 지금 시간이 5시 좀 넘었을 거예요. 어. <laughs> 지금 시간에 이제 새벽 5시 18분. 저녁에 조금 전그 4시. 좀안 돼서 3시 50분, 그때 겸에 일어나서, 전화, 우리 실령님 전에 이렇게 인사 올리고, 여러분들이랑 잠시 얘기 좀 하려고, 저희 카메라 앞에 앉았습니다. 오늘 주제는 다른 게 아니고, 음, 천도제. 천도제를 제대로 못했을 때, 제대로 못했을 때, 아, 벌어진 이야기와, 또, 제자, 천일, 천일 경우에요. 보여준 그 모습, 그런 것을 조금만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천도제 중요해요. 응? 중요해. 중요한데, 아, 떤 경우가 있냐면, 저희들이 전에도 그런 얘기 많이 했어요. 이를테면 서울대는 아무나 보내야 그런 식의 표현으로 선생이라고 해서 다 같이 누구나 서울대 애들 보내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누구나 원하는 대학을 선생이라고 해서 다 보낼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물론 선그 학생의 그 <laughs> 공부 수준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거는 선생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지도를 하느냐 거기에 따라서 그 학교 당락이 결정되기도 하잖아요 어, 그런 경우 그러다 보니까 어느 무당 제자들이 그 천도제를 하겠다고 응? 뚱땅거리고 해도 일만 벌려놓지. 안 되는 경우가 허다해요. 아, 다시 말하면, 천도제 한다고 귀신들 집합원다 시켜. 못 간, 못간 영가들. 야, 모여, 모여, 모여. 그러면 그 모여, 모유, 다 모일하게 해서 그걸 갖다가 저성으로 보내줄 줄 알고 다 왔어, 이제. 응? 물론 안온 귀신도 있어요. 하지만 다 왔어. 온 귀신도 그러면 보내줘야 될거아닌가 봬요 한테 보내지를 못하는 거야. 버스 태워, 저성행 버스를 태워가지고 휑하니 보내줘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맨, 저기, 놀자판, 귀신들, 어? 놀자판만 만들어 놓은 직구석이, 직구석이 그렇게 되어버리는 거예요. 음, <laughs> 아, 이0 0 2란데 양역으로 4월달경, 그때가 보니까, 윤력, 윤달, 올해는 윤달 2월달이 있다그랬어요 음. 그때, 그, 어, 자기 집안, 자기 집건 아니야. 다 이, 이 너미 집안이지. 전 남편 집구석도 풀어서 워낙 화막한 집구석이다 보니까, 어, 자기 자식을 위해서, 어, 해주겠다. 하고 나서길래, 일단 뭐, 그때 갱을 잡았어요 어, 양여사발경이 그랬는데 본인이 아뭐 어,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거 뭐 그때까 그때 한다고 이미 뭐터트려놨때니뭐 뭐 귀신들이 가만히 있겠냐 싶다 보니까 선생님 이거 빨리 그냥 하는게 나을 것 같은데요 해가지고 아 어, 이번 보름날 어, 이번 일요일이에요 응? 이럴. 오늘 10일이니까 5일 남았네. 그래서 하면 어떻겠냐고. 그래서 다시 날짜를 조정을 해가지고 저기를 하는데. 천일이 그 얘기를 듣기 전에, 바로 듣기 전, 진짜 막, 딱 그, 꿈으로 이제 그 상황을, 신령님들께서 보여주셨어요. 보여주셨는데. 천일은 그 꿈을 깨서무 뭐 이런 더러운 꿈이 다 있나, 해가지고, 응? 영집집 해가지고, 그러고 있었는데, 그, 아 구슬하겠다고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그게 기가 막히게 마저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천일이 더럽다고, 아이씨, 무슨 이런 더러운 꿈이야. 막 이렇게 했을 때, 그 꿈이 그 집안 꿈이라는 걸 알았어요. 알았어. 어떤 내용이었느냐. 천일이, 뭔, 빨래를 하겠다고, 빨래를 하겠다고, 천일이 이제, 세탁실이겠죠? 이렇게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그 안에 풍경이, 어떻게, 어떻게 되 변해, 어떻게 있냐 하면은, 우리 목욕탕 가면, 우리 저기, 공중 목욕탕, 대중 목욕탕, 이렇게 가면은, 큰그 시메트 욕조가 이렇게 있잖아요. 응? 있어. 그런 욕조가 두 개가 있더라고요. 두 개가 있는데, 욕조마다, 욕조마다, 옷까지, 옷까지, 이불 같은 거, 그 뭐죠, 방석 같은 거, 이런 거를막그 욕조 두 개에다가 다 던져놔버리, 던져놔가지고, 둥둥 떠다니는 거예요. 계속 껴서 근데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면은, 여러분들, 그, 저기, 그, 폐쇄된, 폐쇄된 욕조 생각하면 돼요. 폐, 폐쇄된 목기탕 주변은 뭐 이것저것 뭐 낙엽이든 뭐든 막 이렇게 널리있고 근데 실내 목기탕인데왜 낙엽이 여기 있었나 모르겠네. 그런 식으로 이제 보여준 거예요. 낙엽이라든지 자질구레한 뭐 쓰레기 같은 거, 이런 게막 뒤집박죽 이렇게 섞여있는 거예요. 섞여있어. 그러니까 누군가가 빨래를 하다가 마른 거야. 빨래를, 옷가지를 타에 담궜으면, 그걸 원래 뭐, 저기 세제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뭐, 빨라서 그냥 발로 밟든지, 방망이를 두들기든지, 어떻게 세탁을 해가지고 널았어야 되는데, 하다 마른 거예요. 그 상황이. 근데, 그걸 쳐다봤는데, 어제, 어제 집어던져놓고 하다 말은 게 아니고 그제 집어넣고 하다 말은 게 아니고 분위기가 뭐라고 했어요? 폐쇄된 목욕탕 같다 그랬죠. 아주 오래된, 아주 오래전에 담가놓고 아이고 나물라라한 그런 풍경이었었어요. 그러니까 빨래를 육조에 담그, 탕에 담그는 게 무지하게 음. 오래된 응? 그런 모양인 거예요. 그래서 이 천일이 아, 뭔이질할래나 때. 아이씨, 팔려, 하려면 똑바로 하든지. 하면서, 궁시랑 궁시랑 하면서, 탕두 개에 나눠져 있던 옷까지 너저분한 걸 갖다가, 막대기 갖다 건져가지고, 다 이제 옆 한, 하나로 몰아버렸어요. 욕조 하나에다가. 다 몰아버리고, 옆에 이렇게 보니까, 그, 쓰다만, 응? 쓰다만, 하이타이가 있더라고요. 쓰다만. 그래서 그걸 갖다가 번쩍 들어가지고 탕, 저쪽 옷까지는 거기다가 확 던져버렸어요. 하이타이 풀어버리라고, 풀어버리라고. 던져버리고. 그러니까 그게 이미 그 욕조에 담궈가지고 세탁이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상황이 더 지저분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때를 더 불릴 상황으로, 응? 음? 때를. 사이타를 갖다가 욕조 안에 확 앉아가 풀어버린 거죠. 그렇게 하고, 뒤돌아 딱 나오려고 하는데, 아, 어디서 이상하게 막, 아니냐, 한 뭐, 완전 썩은 내가, 코가 진동을 하는 거예요. 응? 막 썩은 내가. 완전 시체 썩은 내 같은 거. 아 뭐, 이게 뭐야, 이거? 하면서, 옷은 하는 거야? 하고, 옆에를 싹, 90도 방향으로 딱 틀었는데, 거기에 뭐가 있었냐 <laughs> 무슨 축사 같기도 하고 창고 같기도 하고 한데 층층이 층층이 여러분 아파트 생각하시면 돼요 층층 층층 해가지고 뭐가 있냐면은 있잖아. 어항이 있잖아요 이만한 어항 어항들이 높이는 이만하고 길은 이만하고 이런 어항들이 층층 층층 층 쌓여 있는 거예요 쌓여 있는데 그 어항 속에 물고기들이 다 죽었어 물고기들이 어? 이 여러분들 여 뒤에도 여 저희 채널 뒤에도 왕이 있습니다만 <laughs> 물고기들이 죽으면 배가 허허해 가지고 둥둥 떠댕겨요 떠댕겨 둥둥 떠댕기면서 그게 부패가 돼요 냅두면 그 상황이었던 거예요 한 어항마다, 어항, 각기 어항마다 전부 그런 거야. 근데 그 어항을 얼뜻 봤더니, 자세히 봤더니, 안 죽고 그 중에, 뭐몇 마리는 돌아다니는데, 그 또한 뭐예요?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은 거야. 벨벨벨벨, 이렇게. 응? 힘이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그 어항 안에 있던 것들이, 어항 안에 있는 그 물고기랑 그 주변에 있던 다른 것들이 함께 썩어가지고 관리하는 사람이 없었으니까 아무도 없어. 한쪽에 목욕탕에서 아, 목욕탕이 있었고 탕이 있었고 한쪽엔 그게 있었고 뭐 탕한 목욕탕 안에 그게 왜 있었는지는 모르겠어 일단 천일한데 그렇게 보여준 거야. 아주 그냥 막그 일반 그냥 썩은 냄새가 아니야. 완전 지독해가지고. 오가면 꿈에서도 아휴, 어디 들어 이런 막 그랬단 말이야. 응? 그래서 저거를 어떻게 치우나. 응? 저걸 어떻게? 그냥 빨래도 하려고 세제도 풀어 놓은 마당에 아니 어항이 하나 돼야 청 하나나 돼야 청소를 하지 켜켜이 쌓여 있는데. 응? 언뜻 생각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그 정도 어항 하나 높이에 한한 다섯 여섯 칸 위로 지붕으로 이렇게 쭉쭉쭉쭉 이렇게 하고 그렇게 되 있는 모습이었어요. 그 꿈을 그러고선 그 저거를 어떻게 지워야지 하는 생각을 하고 나오다가 꿈을 깼어요 이 천일이. 그러니까 천일이 깨고 나서 아예 더러운 꿈이라겠지 왜 빨래는 빨래는 깨끗이 해야 돼요. 그게 제일 좋아. 근데, 빨래를 하려고 하다, 꿈에서, 하려고 하다 말았다. 내지는 뭐, 너무 빨래거리가 많아서 손도 못 댔다. 뭐, 이런 식으로 저기라면은, 꿈은 좋은 건 없어요. 응? 또, 물고기도 마찬가지. 물고기가 다 죽었잖아. 죽을 것도 없지. 응? 물고기가 싱싱싱 살아다니던지, 어떻게 했어야 되는데, 응? 대충 꿈풀이는 그래요. 대충 꿈풀이. 자. 여기서 봐요 천일이 그 빨래를 하겠다고 세탁실을 들어갔다 그랬어요 천일 그 얘기는 뭐예요 천일이 지금 구슬 하겠다고 그 그지는 그놈을 짓고서 천도제를 하고 풀어주겠다고 양양 사월 달을 나를 잡았단 말이에요 나를 잡았어 그러다 보니까 세탁을 하러 들어가겠다. 빨래를 하러 들어가겠다는, 그집에 해주겠다는 얘기예요그래 들어갔어. 들어가서 상황을 보니, 옷 가지고, 이불 가지고, 이불이고, 뭐고 간에 막 너저분하게 그냥 탕에만 담궈져가지고, 그냥 해볼래? 해가지고, 이런, 이런 상황이란 말이죠. 그 얘기는 뭐야? 누군가가 빨래를 하겠다고 나섰지만, 빨래 자체를 못한 거예요. 못한 거야. 어? 너무 보... 늘어, 늘어져, 널려만 놓은 거야. 일로 말하면 벌려만 놓은 거요 벌려만 놓은 거야. 그리고 그 당안의 그 상황, 그, 그, 세탁실 안의 상황이 당장, 어제, 오늘 한게 아니고 아주 오래된, 언제 했는지도 모르겠는데, 그렇게 막 시간이 많이 지난, 낙엽도 또댕기고탕 주변은 완전히 응? 돼지울관 같고, 막 이랬단 말이죠. 그랬을 때, 그 시기가, 그 옷가지를 던져놓고 세탁을 하겠다고 했던 시기가 오래됐다. 하는 걸알수 있단 말이에요. 그 얘기는 뭐냐. 그, 여, 그 어느 절에, 어느 때인가, 아, 천도제를 하겠다. 구슬하겠다 해서, <laughs> 빨래하고 청소하려고 했었으나 그게 안 됐다는 거예요. 오래됐다는 거지 오랜 시 오랜 어느 시간 어고 이게 <laughs> 이렇게 영어 쓰면 안 되는데 그, 그 어느 어느 시간 응? 그래서 이 처들이 나중에 그 구술하겠다는 그 사람한테 물었어요. 야 혹시 말이야, 그 놈을 짓고서 구단다고 한 적이 있었냐? 하고 물었어요. 물었더니 뭐라고 하냐? 몇번 있었대요. 몇번 했대요. 어? 에휴. 그니까 그게, 그 시간이 어제, 오늘, 뭐 1, 2년 전이 아니라, 오래 전에. 오래 전에 몇번 했대요. 그 얘기는 뭐예요? 물탕, 탕 안에 옷가지를 잔뜩 담아놓고서는 팽개쳐 놓고 있는 그 꼴이 되어버린 거예요. 즉, 다시 말해서, 구슬 한다고는 했으나, 어? 옷가지는 뭐예요? 그 집안의 업이에요. 때. 빨래를 해서 깨끗이 탁탁탁탁 널었다. 깨끗하게. 그리고 업을, 업을 다시 꺼내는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보여주는 거거든. 결론적으로는 그 집안의 업을 벗겨내고, 빌어내고, 그렇게 하겠다고 해서 구슬한다고 한 것들이 안된 거죠. 안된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랬냐 하면서 이제 그 상황을 그런 식으로 풀어서 설명을 해줬어요. 그 상황을. 그리고 또, 나오는데 물고기가 어항에서, 물고기 뭐예요? 물고기 재물이에요, 원래. 재물이야, 응? 언뜻 봐서는 뭐, 거북이 같은 것도 있었나 모르겠는데, 그러니 물고기 말고도 다른 게또 있었어요. 있었는데, 그게 나머지 게뭔 일이 그 기억 안 나더라고. 물고기가 하도 막폐서 썩은 내가 진동을 해가지고. 거기 썩은 내가 진동했단 말이에요. 썩은 내가 진동했어. 그 뭐야. 근데 저걸 치우긴, 천일이 봤을 때, 아이씨, 저걸 치우긴 치우면 저걸 어떻게 치울까. 응? 그랬다겠단 말이에요. 기본적으로 풀리를 보면은, 일단 그 지능을 짓고서 재물은 있어요. 그래서 다 막힌 거지. 다 막힌 거예요. 물고기가 죽어가지고 썩은 내가 진동을 했으니, 응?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그 집안에, 재물은, 재물은 뿐만이 아닌 거예요. 모든 게. 될게 아무것도 없잖아. 응? 내지는 그 집안에서 이제 그, 동물 다루는 그런 일을 했어요. 동물 다루는 그런 일을 했는데, 물고기, 하고 또 다른 뭐, 이렇게 뭐가 있었다고 있었다 했잖아요, 천일이. 그, 거기에 대한 그 업이에요. 그 업. 옷까지는 인간, 조상들, 그에 대한 업이고, 이제 동물들, 동물들은 그 동물들에 대한 업인 거예요. 얼마나 저제서 썩어서 악취가 막 진동할 정도의 저기란 말이죠. 그게. 그거를 이 천이란데, 신령인들께서 알려준 거예요. 알려줘서, 천이 깨자마자, 아씨 뭐야, 더러운 꿈 개떡같은 꿈이 다 있어. 그러고 있는데, 바로 4월달에 구슬하겠다고 한그 사람한테서 전화가 온 거예요. 전화와서 얘기한 즉슨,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번 보름날 하면 어떻겠습니까 하고 얘기가 들어온 거예요 그게 진짜 대박이었어요 그게 어제 얘기예요 어제 어제 예천일은 제작기를한 한 20여년 동안 이렇게 오면서 정말로 희한한 경우도 많이 겪고 겪, 겪고 희한한 상황도 많이 접했지만 또 이런 식으로 보여주시고 알려주시는 거 진짜 대박이었어요 어제. 그래서 막불리나게왜냐면 보름날 원래 정월달 매년 정월달에는 기본적으로 굿들을 굿을 많이 해요. 정월달에는 왜 새해의 시작이잖아. 새해가 시작이란 말이지. 그다 러 보니, 집안에서, 어, 뭐, 연리행사적으로 구수하는 사람들이라든지, 구수하는 지방 아니면, 애군, 애군을 막자, 응? 어? 액사를 막자, 이래가지고, 뭐, 움직이면서 정월달, 1월달, 음력 1월달에 구 자체를, 1 아마 1년 중에 아마 제일 많이 한다고 봐도 무방할 거예요. 제일. 그게 정월달이에요. <laughs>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굿당도 요즘은 많이 없어져가지고, 그 그게 많지 않고. 그리고 또, 마음에 맞는, 아무 굿 땅이나 들어가는 게 아니고, 마음에 맞는 굿 땅은 들어가려고 하니까, 불이 나키굿땅 가가지고 섭외하려고 갔더니, 그날, 1월 15일, 보름날, 방도 7개인가 8개가 있는데, 다 차고 하나 남은 거예요. 하나. 참, 아, 대박이었다니까요. 그러면, 그러면 그 땅에 그방 8개다. 그러면 8개가 동시에, 물론 시간 차이는 있지만, 동시에 쿵짝쿵짝쿵짝쿵짝쿵짝쿵짝 이러는 거야. <laughs> 대박이었어요. 그래서 어저께 맞췄는데. 자, 이제 그러니까 그 천도제를 잘못하거나 그 집안의 업장을 잘못 빌어냈을 때, 천일한데 요요집요 경우 같은 경우는 그런 식으로 보여주더라 하는 거예요. 물론 이게 다 똑같은 건 아니에요. 그 집집마다, 그 집안의 내력마다 상황이 다르게 보여줘요. 보여주는데, 이 집에는 그렇게 보여주더라 하는 거고, 구슬을 잘못 해놓고 일만 벌려놓고 마무리가 안 됐던 상황을 그런 식으로 응? 욕탕에 그냥... 이불 잔뜩 빨래 잔뜩 집어던져 놓고 폴트 꽉 늘려 가지고 이제 개갈딱지 않나게 어느 오늘, 오늘 보살이 그러더만 뭐 어디 구설을 갔는데 개갈딱지 않나더라고 <laughs> 그렇게 보여주더라고요 음. 그래서 어제 그렇게 돌아다녀서 이제 어제 그 축권 다 올리고 정식으로 축권 다 올리려고 했습니다만은 잠시 전에 참 의외였던 것은, 였던 전일이 저기 전환회사를 마치고, 그집 영가, 못간 영가라든지, 그걸 쭈루루룩 해야지 찾았어요. 쭉 찾아가지고, 응? 뽑아가지고, 그래가지고 구, 그거 들고 이제 굿장만 하고, 들어가서 굿할 때 축원하고 그렇게 하는 데 의외로, 의외로, 크게 저기 한건또 없더라고요. 크게 걸리는 것은. 그게 왜 없냐. 이미 어제, 아, 어제 초를 딱히고 밝히는데 계속 초에 꽃이 피고 돌아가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상황을 다 사진 찍어와요. 다 보내주고 보내주고 그랬는데. 아, 늘 얘기입니다만은, 아, 귀신. 응? 귀신을 보내고 어쩌고 하는 거 천의하는 거 아니에요. 천일이 무슨 능력이 있다고 천일이 귀신을 보네. 아니에요. 늘 제자들한테 그 영상, 전에 영상 언제 얘기했습니다만은, 신령님들의 능력이세요. 천일의 능력이 아니에요. 천일은 아니야. 신령님들 능력이고, 신령님들 권력이에요. 그래서 신령님들 원력으로 처리하고 움직이다 보니 그전 무당이 그렇게 천도제한다고 뚱땅거리고 지랄을 했어도 하지도 못했는데 된게 없었는데 천전에 딱 보시면서 이미 실시 정리, 할아버지 할머니 신령님들 다 정리하고 딱 들어가다 보니까 그냥 가뿐해요. 그냥 가뿐해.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늘지만 좋은 무당 만나는 것도 너희들 복이다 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좋은 제자, 능력 있는 제자, 능력 있는 신령님 이런 분들을 만나는 것도 여러분들 복이에요. 복 아셨죠? 오늘은 간단히 천도제를 모안집구서에 그러한 상황을 천이라는 데 보일 때 그런 식으로 보여주더라 하는 거고. 아, 맞아. 요, 여기 먼저 게요 그래, 천도제가 안 됐을 때는, 그럼 그집 자손들, 뭐 무사무탈 할것 같아요? 안 그렇지. 그집 자손들은 내내 그, 뭐야, 그, 업이 있고, 조상의 잘못으로 있는 그런, 이런 것들 다 내내 두드려 맞고 와요. 와, 될게뭐 있어. 아무것도 안 되지. 응? 어? 썩은 내가 집구석에 진동하고, 응? 어? 업이 그냥 좌좌좌 널려 있는데 안 되는 거예요. 거기다가 귀신들은 귀신대로 순동하고막해집고 돌아댕기고. 그러니까 그러다가 집구석 많은 거예요. 집구석 많은 거야. 그러다가 아시죠? 여담 하나. 그리고 이거 저번에 그 우리 서울 제자가 아 선생님. 이상하게, 이게 옷이 색깔이 잘 매칭이 잘 돼요? 그러는데. <laughs> 그래서, 오, 고래? 그랬는데. 하여튼, 그래서 오늘 마찬가지. 모기 싫어. 새벽 시간이잖아. 어. 자, 그, 이제 오늘 한파지 뭐 해제됐어요. 해제 그리고 참 맞다. 이, 저, 저 입춘 날, 토요일에 입춘이고, 일요일이 어, 정말 대보름인데 그날 날도 좋더라고요. 날도 포근하고, 맑고, 응? 좋아서, 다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보내시고 그 대충 이 얘기가 여러분들 머릿속에 들어갔나 모르겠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냐, 굿 어떻게 해야 된다, 잘 해야 된다. 누구한테 좋은 제자, 옳은 제자 만나서 어리버리하면 맨 돈만 돈만 버리다가 끝나요. 응? 돈 돈이 땅파면 나오나? 아니면, 누가 돈 없는데, 공짜로 구대주나? 아셨죠? 오늘 얘기 여기까지. 잘들 보내세요. 음. 또 이거 안 먹나 보네. 에이란.